자, 삼, 사, 칠 갑니다.
오만하다.
에프엑스가 있다. 자, 이거는 이제 수문이한테 질문을 던집니다.
네?
네. 이거의 최소값 구하기. 대영아 뭐하니?
집중하고 있어.
아, 그렇죠. 이 합의 최소값 구할 거예요. 자, 승훈아 뭐 써야 될까요?
산기.
어, 맞습니다.
오.
산술기하 평균을 쓰죠.
역시 위에 걸 본 건가?
이 두 개를 역함수 관계이기 때문에 합은 크거나 같다. 두 배의 루트 곱하면 이게 싹싹 없어지면서 사 배고 이가 아니라 삼의 제곱이 구가 된 거죠.
A, B. 이.
다시 잘 볼게요.
네.
이거는 사의 삼의 x 더하기 삼의 제곱 얼마다? 구의 삼의 마이너스 x죠. 두 개를 곱하면 이거 두 개는 무슨 관계다?
예.
역수 관계니까 약분 될 거고 사, 구만 남는 거죠.
사라지고. 사십육? 십이.
그렇죠. 그러면 얼마다?
십이.
결과적으로 이건 얼마다?
육, 십이.
육이니까 십이.
십이.
최소값 십이다. 이렇게 하는 거죠.
어허.
근데 이게 상기임을 갖다가 어떻게 한다고요? 파악을 하는 게 중요합니다.
쉣.
상기임을 파악하는 게 중요하다 하는 거고, 어, 삼백오십 번.
네?
삼백오십 번.
이.
잘 보세요. 이 중요합니다. 삼백오십 번 보세요. 아셔야 됩니다. 자, y는 마이너스의 뭐다? 이십오의 x 플러스 이십오의 마이너스 x 플러스 네 배의 오의 x 플러스 오의 마이너스 x. 이거 최대값 구하기.
어. 시원해요.
이거 치환할 거야.
쉣.
잘 보셔야 돼요. 얘를 치환할 건데,
전체 A. 예.
우리 앞에서 해서 지수함수 할 때 이거는 이거의 제곱 제곱인 거죠.
네.
이거의 제곱 제곱인 거잖아. 그럼 이거 어떻게 구하지?
이게 A가 전체 제곱에 마이너스 이 에이.
이거는 이 전체 제곱의 이죠, 이, 이.
아, 아, 그쵸.
이에이비인데 어차피 두 개 곱하면 일 되니까 이걸 아셔야 돼요.
네. 홀리 쉣. 중요하군요.
그래서 이게 A면 얘는 A제곱 빼기 이인 거예요, 무조건.
네.
그러면 항상 치환하면 뭐가 나와야 돼?
범위.
범위 나와요, 범위.
네.
그럼 이걸 범위를 어떻게 구할까? 상기 써서 범위를 구해요.
쉣.
자, A는 크거나 같아요.
쉣.
두 배의 루트의 곱, 어, 일이네요. 그럼 A 범위는 뭐다? A는 이보다 크거나 같아요.
이.
자, 갑니다. 그러면 마이너스 A 제곱에
플러스 이. 플러스 A.
맞죠? 플러스 사 에이 플러스 이가 되는데 A가 뭐라고요?
사 에이. 사, 아, 사. 사 에이가
이보다 크거나 같아요.
야, 사 에이가 어디 나오냐? 앞에 사 있잖아.
다시 이게 A였잖아.
저거.
허허허.
쉣.
자, 이래 되죠? 얘 갖다 완전 제곱식으로 바꿔요.
다시 y는 마이너스 묶어내면 a 빼기 사 되니까 a 마이너스 이의 전체 제곱 될 거고 마이너스 사가 나올 거거든요.
A 마이너스.
이건 마이너스 이가 되겠죠. 이렇게
답이 마이너스 아닌데 뭐야, 인가요? 예.
이해돼 무슨 말인지?
네.
네.
되고, 그럼 얘는 위로 볼록하면서 a가 얼마고?
이 마이너스 이.
이고 여기가 마이너스인데 범위가 이보다 크나 같으면 다행입니다. 이보다 크나 같은 범위이기 때문에 여기서부터 해서 쭉 가는 거거든요. 맞죠?
네.
최대값이 없는데?
차이가 없는데? 아우 shit man.
최대값이 마이너스 이 아닌가?
답이 없어.
A가 이인 거, 아, 아니에요.
제법 잘 적었나?
사 번 아니에요.
너무 잘, 잘못 적었나요? 완전 제곱 잘못 바꿨나?
네.
맞네요. 사의 마이너스. 어, 샷.
마이너스 육.
육이네요, 여기가. 아, 플러스 육 되네요.
예.
미안합니다. 완전 제곱 틀렸네요. 와우.
예.
이 말도 안 되는 거 틀리네요. 자, 아무튼 그럴 수 있죠. 자, 육입니다. 최대한 얼마? 육이네요.
시험 재밌게 늘어났다 해야지.
완전 제곱식 바꾸는 게 틀렸어요.
네.
이거 좀 어렵어요.
이거 좀 어렵네.
근데 있잖아요.
네.
이 마이너스를 각각 곱해주면 안 돼요? 아, 안 되겠네요.
어떻게 해요?
보세요,
아무튼 네.
네.
질문.